알리감사제세일 미니PC 추천. 특별 오십삼 퍼센트 할인. 고성능 gaming의 새로운 기준 바로 선택하세요. 꿈의 gaming 환경을 찾고 있지만 가격 때문에 고민 중이셨나요? 최신 와이파이 육과 Windows 십일 지원으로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신가요? GenMachine 미니 피씨는 AMD 오천오백유와 Ryzen 사천삼백유 씨피유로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최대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세요. 와이파이 육과 Windows 십일 지원으로 끊김없는 인터넷 속도와 최신 기능을 제공합니다. 든든한 메모리와 넉넉한 하드드라이브로 저장 공간 걱정을 덜어줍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성능과 높은 만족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최신 게임에서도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하다네요. 다른 고객들도 속도와 연결성에서 엄청난 차이를 느끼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GenMachine과 함께 최고의 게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최적의 성능, 압도적인 할인. 혹시 낡은 PC 때문에 멀티미디어 작업이 느릿느릿하거나 불안정한 연결로 업무가 계속 지연되고 있지 않으신가요? YCTipc 미니 PC AMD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는 삼 점 삼 기가헤르츠에서 사 점 오 기가헤르츠까지 강력한 파워로 복잡한 작업도 수월하게 처리합니다. 와이파이 식스이와 비티 오 점 일을 지원하여 어디서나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 지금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사용자들은 놀라운 성능과 안정적인 연결이 큰 도움이 됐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YCTipc 미니 피씨와 함께 혁신적인 변화를 경험하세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피씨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성능을 원하시지만 가격이 걱정되셨나요? Chatreey 에이엔삼피 미니 피씨는 최신 알칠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장착해 놀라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최대 삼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부담 없는 쇼핑이 가능합니다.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탁월하게 작동하며 와이파이 육와 블루투스 오 점 이로 어디서든 안정적인 연결성을 보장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고객님들께서는 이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에 큰 만족감을 느끼셨다 합니다. 지금 바로 Chatreey 미니 피씨로 스마트한 소비를 경험해보세요.